안녕하세요. 저는 세란병원 외과 갑상선 유방 클리닉의 정홍규 과장이라고 합니다. 제가 진료를 하고 있는 갑상선과 갑상선암에 대한 여러 가지 내용들을 여러 회에 걸쳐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첫 번째 순서로 어떤 원인으로 갑상선암들이 발생하는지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갑상선암은 일단 종류가 굉장히 생각보다는 많습니다. 우리가 흔히 갑상선암 하고 이제 알고 있는 암은 정식 명칭은 갑상선 유두암이라고 불리는 암입니다. 이거는 이제 현미경으로 봤을 때 그 암세포의 형태가 유두 형태로 이렇게 볼록 튀어나온 형태를 띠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갑상선 유두암이라고 부르고요. 우리나라의 경우에는 갑상선 유두암이 거의 한 97% 정도로 굉장히 대다수를 차지를 하고 있고요. 갑상선암은 착한 암이다 라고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이것들은 전부 유두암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유두암은 보통 이제 생존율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제 생존율은 거의 90%에서 95% 이상은 됩니다. 생각보다 자라는 속도가 굉장히 느리고, 이게 자란 속도가 느리다 보면 퍼져나가는 속도 자체도 굉장히 느립니다. 그리고 여포암은 갑상선 유두암보다는 드문 암인데 그래도 한 2% 정도를 차지를 하는 걸로 이제 보통 알려져 있고, 갑상선 유두암보다는 조금 더 빨리 자라고 전이도 조금 더 자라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나머지 저분화암, 미분화암, 수질암 이런 암들은 굉장히 안 좋습니다. 생기면 굉장히 치명적이고 생명에 직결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런 암들마다 성격이 틀리고 치료 방법도 틀리고 발견하는 과정 자체도 조금씩 조금씩 다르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떤 사람이 암에 잘 걸릴까요? 위험 인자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릴 건데, 유두암 같은 경우는 몇 가지 확실하게 인과관계가 증명된 부분이 있긴 합니다. 그것이 바로 방사선 노출인데요. 예전에 이제 체르노빌 원전 사고라든지 아니면은 일본의 원자폭탄 투하 이후에 갑자기 갑상선 유두암 환자가 확 증가를 한 사례들이 많이 보고가 되어서 이제 이를 연구를 해봤더니 고농도의 방사선에 노출된 경우에는 갑상선암이 증가를 하더라 라는 결론을 확실하게 이끌어낼 수가 있었고요. 그리고 소아암 환자분들이 어쩔 수 없이 이제 방사선 치료를 받는 경우, 특히 그 방사선 치료가 이 얼굴 근처에 해당을 하는 경우에는 아무래도 갑상선암이 더 많이 발생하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혹시 어렸을 때 방사선 치료를 받았다거나 하시는 분들은 좀 더 갑상선에 대한 검사를 자주 해서 암의 조기 발견을 할 수는 있을 걸로 생각이 됩니다. 일반적인 검진할 때 찍는 엑스레이라든지 아니면은 몇 년에 한 번 정도 어쩔 수 없이 시행하는 CT 같은 경우, 이제 그런 정도로는 갑상선암 발생은 쉽게 하질 않습니다. 이제 사실 그 외에는 다른 원인이 밝혀진 거는 딱히 없습니다. 우리가 흔하게 생각하는 나쁜 생활 습관, 술 많이 드시고 담배 피시고 기름진 거 많이 드시고 그다음에 인스턴트 많이 드시고 이런 것들이 완전히 뚜렷하게 인과관계가 밝혀진 거는 없기 때문에 요것만 안 하면은 내가 예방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거는 사실은 지금으로서는 거의 없다고 봐도 무방하겠습니다. 당연히도 이제 건강한 생활 습관을 하면 조금의 발생률을 낮출 수는 있겠죠. 자, 그러면은 이제 갑상선 암에 걸리면 모두 다 수술을 해야 되나? 요것도 궁금하신 분들이 많을 텐데요. 갑상선암은 수술할 필요가 없다, 갑상선암 환자를 보는 의사의 양심선언 이런 얘기가 나온 적도 있긴 한데, 실제로 요거는 수술할 필요 없다고 말씀하신 분들도 완전히 데이터가 다 확립되기 전이었기 때문에 그냥 다양한 의견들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시겠고요. 일단 수술은 하긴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갑상선 유두암 같은 경우도 착한 암이라고 불리긴 하지만 이걸로 돌아가시는 분들이 실제로 지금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수술을 하긴 해야 됩니다. 근데 천천히 자라다 보니까 몇 가지 조건만 맞으면 수술을 하지 않고 그냥 지켜보면서 빨리 퍼지지 않는지, 위험성이 더 증가를 하지 않는지를 지켜보면서 그냥 쭉 가지고 가는 경우도 현재는 많이 있습니다. 기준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리자면은, 일단 기본적인 유두암 수술의 기준은 1cm 미만은 수술하지 않는다입니다. 1cm 미만에서는 웬만해서는 자라는 속도가 느리기 때문에 가지고 있어도 내 몸에 어떤 해를 끼치지를 못하는 경우가 많고요. 그리고 1cm 미만에서는 다른 장기로 퍼져나가는 일이 거의 없다는 것이 밝혀졌기 때문에 계속 1cm 미만의 크기를 유지를 한다면 꼭 수술하지 않고도 그냥 잘 추적을 하면서 지켜봐도 일단은 문제가 없다는 쪽이 이제 최근에 치료 가이드라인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무조건 또 다 1cm까지는 놔두느냐면 그렇지는 또 않습니다. 이게 암이 어디에 있는지도 굉장히 중요한데요. 예를 들어 암이 바로 혈관 옆에 딱 붙어 있다든지 식도 옆에 딱 붙어 있다든지 1, 2mm만 자라도 그 인접 장기로 파고 들어가 버릴 수가 있거든요. 이런 경우에는 사이즈가 1cm 되기 전에 이제 빨리 수술을 해서 없애는 것이 가장 안전하다고 할 수가 있고요. 특히나 혈관 같은 경우는 암이 그 속으로 들어가 버리면 흐르는 혈액을 타고 그냥 전신으로 다 퍼져 버릴 수 있습니다. 그러다가 어딘가 자리 잡고 자라면 전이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거를 조기에 빨리 예방을 하기 위해서는 1cm가 되기 전이라도 좀 위치가 안 좋다거나 자라는 속도가 빠르다거나 이런 경우에는 적극적인 수술을 권장을 하고 있습니다.
다른 암들 중에서는 아마 거의 가장 치료가 잘 되는 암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혹시라도 갑상선암에 걸리신 분들은 이 갑상선암 때문에 생기는 이 공포심에 너무 걱정을 하실 필요는 없으십니다. 잘 치료 과정만 따라가면 대부분 다 그냥 완치가 되는 게 갑상선암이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충분히 안전하고 건강하게 지내실 수 있으실 겁니다. 또 다양한 갑상선암이나 갑상선 질환에 대해서 또 다음 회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